아직 이제 광공 아카데미에 이제 막 수료를, 아직 수료한 것도 아니에요. 이제 다니고 있기 때문에
Wog! Ebunozord!
살짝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. 아, 전화 누구야, 누구야? 순가? 순가? 받아봐, 받아봐. 여보세요? 어? 피오나 맥 아이리시는 공레디 광이 데이트를 하러 갈 것인지 궁금해합니다? 이름이 여잔데? 누구지? 피오나? 어, 낚시하러 가나? 일단 가보자. 가서 얻어먹자. 어제 그 아주머니인가? 뭐야, 어디로 부른 거야? 우리 뭐, 뭐 새우잡이 뭐 이런 거 <laughs> 팔려가는 거 아니죠? 어, 저기 누가 기다리고 있는데? 귀족 영애가 기다리고 있는데요? 어, 되게 멋있는데? 이 사람이 공인 거 아니야? 어, 맞아요.
Tezo.
안녕하세요?
Pueblo.
우리가 언제 뵀죠?
Nebi Furbachi. Horlib.
아!
Horlib Dime.
아, 이 사람 그 사람인가?
Gescali.
숨참기 대결했던 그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.
Enzo. Mizga.
밥을 얻어먹으려고 했는데 그거는 안 되겠는데? 일단 낚시를 한번 같이 하면서.
Jib.
헉! 저 상어 있다, 상어. 여러분. 상어, 상어, 상어. 뭐 아무튼 낚시를 해가지고 뭐 좀 먹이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? 아, 낚시 안 돼요. 기분이 너무 저조합니다. 아, 자수성가에 도움되는 후원자다. 어, 좋은 생각인데요? 밥 한 끼 사주면 안 돼? <laughs> 밥 좀 사줘.
Shebloda. Daf.
아, 나이가 좀 있으시네, 진짜. 주름이 좀 보이네.
Horbahal. F.
그러면은 그룹 만들어가지고 우리 식사를 하러 가보자고요.
Wulazo.
좋아요. 신나게 놀아보지요. 자, 어디서 사주실래요, 밥? 어제 그 문 닫았던 이 식당 있잖아. 여기가 좋아 보이던데. 여기서 밖에서 먹기, 그룹으로 식사하기 칠십오. 내가 내는 것 같은데? 일단 여기로 한번 와보자고 해야 되나? 그룹과 함께 여기로 가기. 일단은 가볼게요. 그러면 사주겠다고 하지 않을까? 여기 낚시도 좋지만 한 끼만 <laughs> 사주시겠어요? 눈치 줘, 눈치 줘.
Oh, but
여기 앉아봐. 배고프다는 걸 어필해봐. 앉긴 앉았는데.
Shunga?
아니야, 나 혼자도 못 먹어? 어머, 아니 근데 여러분, 우리 광공한테 <laughs> 빛이 왜 이렇게 나요? <laughs> 미치겠다.
Narg narg.
너무 빛난다.
Bo.
아니 뭐야, 발광하는데?
Uktamawing.
야광이야 뭐야.
Wiki.
너무 배가 고파서 그래. 어, 애기가 숙제를 들고 오네요. 저 숙제를 갖다 팔까? 헉, 우리 앞에 앉았어. 갖다 팔 수가 없네. 아, 아쉽네. 그룹을 떠나주세요. 쓰러지고 있어. 사람들 다 놀랬어. 어, 어, 이 사람 파스타 먹는다. 파스타 먹는다.
Ah.
한 끼만 베풀어주세요. 야, 야. 야, 이거 선택이 안 된다. 뒤에서 지켜봐, 계속.
Oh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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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지금 더 늦기 전에 빨리 그 순애 집에 가보자. 수, 어디 살까? 순애 집에 가가지고, 어, 요건가? 번치, 아, 번치 아니죠. 여기 아니고, 어딜까, 어딜까? 뭐야, 어디 사는 거야, 도대체? 없는데, 이거 말고는? 그럼 그 우리 이던 번째 그 청소년네 집에 갑시다. 걔네 집 가서 얻어먹자.
Lag.
Ibijob.
Kawasa?
어, 여기 파티하고 있나봐요. 자연스럽게 들어가, 자연스럽게 들어가. 어, 열려진 것 같은데요. 어? 어, 이 사람! 어제 우리 보고 엄청 화들짝 놀랐던 그 사람 아니에요? 이 사람 아들이 그 사람이야? 그 미성년자? 그 고딩?
Kajambo.
또 이렇게 연결이 되네. 신기하네. 자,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도 들어가도 될까요? 제가 오늘 한 끼도 못 먹고 너무나 배가 고픈데 밥 한 끼 <laughs> 베풀어 주실 수 있을까요? 우리 아기들 숙제하고 있네. 또 그 간지는 포기할 수 없어. 멋있는 거 먹습니다. 시리얼. 공리디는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. 당장 중지하지 않는다면 내쫓겠어요. 이왕 내쫓으실 거라면 이 시리얼과 함께 내쫓아 주실 수 있으실까요? 다크서클이 더 내려온 것 같아. <laughs> 진짜 공양다니 어떡해. <laughs> 아, 그러게요. 이 사람이 <laughs> 팔자가 생김새 따라서 가나봐. <laughs> 진짜 바로 공양, 공양을 다니고 계시네요. 아, 네. 아우, 진짜 맛있게 뚝딱 먹었다. 야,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 아우, 배가 찬다, 차.
Yo, Sador.
어우, 배가 아주 찼어요. 설거지는 또 제가 하겠습니다. 베풀어 주셨는데 이 정도는 해야죠, 제가. 그리고 너무 피곤해서 그런데, 아, 일단 피곤한 거는 쫓겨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재미 좀, 뭐 여기 티비가 굉장히 옛날 티비가 있네요. 뭐 비디오 게임 한 판 하고 그다음에 잠 좀 자도 될까요? 그 이던 번치 일로 와봐봐. 같이 하자. 같이 해야 그래도 조금 덜 눈치가 보이기 때문에 같이 해보자. 어제는 미안했다. 피파 하나봐, 피파. 음, 뭐야, 왜 같이 안 해요? 아, 내가 비디오 게임 같이 하자 그랬는데 얘가 와가지고 티비 꺼버린 건가 봐. 그리고 티, 그 축구 틀은 건가 봐. 어, 뭐야, 방금 봤어요, 여러분? 팔에 털 털었죠? 아이고, 또 쓰러졌네. 이렇게 졸린데 제가 여기서 잠깐 잠을 자도 될까요? 아버지가 경찰이시네? <laughs> 이왕이면 좀 좋은 침대 없나요? 더블 침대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아, 근데 주무시고 계시네? 같이 자도 될까요? <laughs> 비키라고 화낸다. <laughs> 깨워, 깨워, 그럼. 됐다, 됐다, 됐다. 지금이야. 자기. 됐어, 이제 잘 수 있어. 자, 잘 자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오, 쿨하게 떠나준다. 공리디, 당신은 버릇없이 굴고 있어요. 이만 가주세요. 그래도 눈 좀 붙이고. 취소, 취소. 안 되나요? 아, 이거 무조건 내쫓겨야 돼? 그래도 잠깐이지만 아주 꿀잠을 잤습니다. <laughs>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침대에서 잠을 잔 거죠. 가기 전에 시리얼 하나만 주실 수 있을까요? 내일 먹게. 내일 점심 먹을 게 없네요. 아, 내쫓겼어. 지금 이렇게 맨발로 창문을 한번 들여다봐야겠어. 아무도 안 계세요?
화가 잔뜩 났어요 지금. 이제 어디 가서 잔담? 새벽 네 시에 쫓겨나가지고 이제 갈 데도 없고. 일단 집 쪽에 가가지고 그 옆집 거기서 좀 자다가 또 출근해야 되겠는데? 아니 이게 바베큐가 되면 좋은데 뭔가 녹슬어 있는 게 안 되는 건가 봐. 장식인가 봐. 식기세척기 아니야 이거는 또? 왜 이게 여기 있죠? 버리는 건가? 아 뭐야 벌써 일하러 왔어. 어 뭐야? 어? 얘 걘데? 그 청소년? 뭐야? 여기까지 우리 따라와가지고 꺼지라고 한마디 하려고 <laughs> 여기까지 쫓아왔다고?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집착과 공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? 지금 <laughs> 집착할 상대를 만날 <laughs> 그럴 시간도 없어. <laughs> 어, 보너스 준대요. 자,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오 달러 오십 몰레온을 준다고 합니다. 급료 인상을 받았습니다. 연봉 협상을 또 이렇게 하네요. 자, 그래도 뭔가 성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, 회사에서. 아, 근데 또 한 번 출근하고 갔다 오면 에너지가 아주 폭 깎이는 게 <laughs> 침대를 빨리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살 수 있으려나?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쟤, 어, 뭐 누구세요? 아, 상사시구나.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저 오늘 백팔십삼 벌었대요. 어제보다 많이 벌었어. 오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삼백오십구거든? 그거 제일 쬐끄만 침대가 삼백이었잖아요. 이제 침대 놔둘 수 있어. 좀 멋있는 멋들어진 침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생활할 때 죽지 않을 정도의 그런 침대. 그래도 뭐 멋있어요. 뭐랄까 K 광공이 되어버린 느낌 아니에요? 지금 너무 일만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? <laughs> 이거 한번 수한테 전화라도 해볼까? 통화하기. 잠자고 일어나가지고 한번 통화를 해봅시다. 아, 근데 침대 진짜 좀 꽃무늬다. 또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진짜 광공다운 면모가 이런 데서 보이죠? 아직 그 아카데미 수료를 안 해서 그런데 우리 수료를 다 한 다음에 보면 진짜 완전 멋있을 거야. 지금은 아직 수료생이라서 그래요.
Ha! Woxta!
지금 공부 중이라서 그래.
Lazar?
헉! 귀찮게 하지 말아주실래요? 지금은 이야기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에요. 하지만 나 얘 어디가, 어디 사는지 알아냈거든. 헉! 부자네! 야, 얘네 집 엄청 크네. 여기에요, 여기. 집으로 찾아갑니다. 야, 이 층 집이 엄청 크다. 부자수인가 봐요. 어, 얘가 마중 나왔어.
Flybernum Bucci.
어, 만나자마자 반갑다고 인사를 하네요.
Web? Oh, Tabata!
어, 근데 얘 더스틴 무지개래요. 진짜 부잔가 봐. <laughs> 집 칭찬하자. 집 진짜 좋다.
Epsigal!
어떻게 이 층 집이야?
Gaswina. Devil.
아니, 우리 집도 이 층 집이긴 한데.
Mmm.
더스틴은 공리디가 괜찮은 심이라고 생각합니다.
Egboxy Dorg.
지금 약간 좀 괜찮다가도 따분하다가도 막 이쪽은 요런가 봐.
Ah.
좀 왔다 갔다 하나 봐요? 농담 한번 해보자고.
Zikrokto. Degle.
맞는 것 같아. 도련님이라서 좀 귀하게 커가지고 까다로워요. 자, 우리 들어갈게. 어, 근데 투, 아, 누구야? 트름한 거 누구야? 나 아닌데. 들어가게 해줄래?
Da.
아닌 것 같은데. 초대 안 해주는데?
Got Shoot Narco Warfix Norba.
아니. <laughs> 우리 들어가게 해줘. 야, 너 집 진짜 좋다. 여기 냉장고에서 한 번만 시리얼 꺼내먹게 해주면 안 돼? 우리 거 냄새나서 그래? 더스틴은 공리디가 약간 모욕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모욕했다는데 또 우리를? 아, 여기 차 있는데. 아, 이거 차 훔치지도 못하고 정말. 와, 근데 집 진짜 커요. 어, 수영장도 있어. 수영이라도 한번, 한번 하자. 나 이 멋있는 모습을 보면 반하겠지? 죽지는 않겠죠? 죽으면 안 되는데. 잠깐 하고 나와가지고 망원경이나 보자. 아, 불안해서 안 되겠네. 그래요. 창문으로. 아, 여긴가 봐. 더스틴 너니? 이거 너니? 넌가? 너야. <laughs> 더스틴. 더스틴 나야. <laughs> 나야. 언젠가 너 이날을 후회하게 할 거야. 내가 오늘은 이렇게 치욕을 당했지만 다음에는 네가 치욕을 당할 거야. 그럼 좀 섹시하게 여기서 이렇게 한번 자봅시다. 어, 깜짝이야. 뭐가 확대된 거야. 자, 요런 느낌으로 한번 자볼게요. 편안함이 느껴지는데? 기분이 좋아졌어요. 아니, 어, 어, 뭐야? 누구세요? 아, 엘리, 일리아나 랭거래. 시어머니신가? 아, 또 출근하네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. 또 출근하는데? 삼십일 시몰레온 액수의 청구서를 지불할 날짜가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안 돼! 우리 내지 않을 거야. 우리 지금 뭐 불이 들어오길래 뭘, 뭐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삼십일 오바지. 무슨 있는 돈의 절반을 가져가겠다고 진짜. 지티에이였으면 이런 거 다 훔칠 수 있는데. 어? 이 사람 여기서 나왔어요. 뭐 우리 쪽에서 일하는 사람인가 봐. 오, 오늘도 백팔십육 시몰레온을 벌었습니다. 이백사십오가 있거든요. 이 다음에 미니 냉장고 하나 사볼까? 근데 집에 냉장고 있으면 안 되는데. 그래서 시리얼은 그냥 얻어먹어야 되겠어요. 가자, 공원 가서 바베큐 구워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어, 여기 뭐가 떨어져 있다. 씨앗, 씨앗, 토마토 씨앗. 이거랑, 어, 여기 그때 어제 찾아뵀었던 그 경찰 <laughs> 아저씨네. 뭐가 여기 되게 많이 떨어져 있네요. 뭐 떨어진 거 다 주워다 팔면 되겠다. 씨앗, 씨앗, 씨앗. 아, 핫도그가 왜 이렇게 비싸? 십일? 근데 오늘 돈 벌었으니까. 어, 잠깐만, 잠깐만. 해먹지 말아봐. 여기 누가 차려놓은 거 있다. 아, 누가 차려놨다. 누가 밥 차려놨어. 빨리야, 빨리. 먹자. <gasps> 여러분, 먹을 수 있게 됐어요.
또 남들과 겸상은 하지 않아요. 더 마른 것 같다? <laughs> 광대가 좀 더 쑥 들어갔다, 볼 쪽이. 아유, 맛있어, 맛있어. 아, 허기가 꽉 찼어. 요거 하나 더 들어가가지고 들고 가가지고 집에서 먹자.
Oopsie Gurna.
내일 도시락으로. 하나만 더 베풀어 주실 수 있으세요? 이거 어떻게 싸가지? 아, 이거 못 싸가나봐. 아유, 산지는 싸가는 게 없나봐요. 지금 많이 먹어야 되겠다, 그럼. 더 먹어, 더 먹어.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자. <laughs> 아유, 오늘도 썸남을 만나지 못했군. 썸남네 집 뒷마당 가서 살아야겠다, 또. 어, 문 안, 어, 뭐야. 지금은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. 근데 얘네 집이 얼마나 사치스러운가 하면요. 아무도 없는데 여기 라디오를 켜놨어. 진짜 없는 거 맞아? 확실해? 없는 척 하는 거 아니야? 어? 어? 들어와져 있네? 뭐예요? 왜 들어와졌어? 누가 초대한 거야? 광고, 아니 우리 수의 침대에 한번 누워보자.
Siwa, Shaki, Kermi, Ona.
헉! 정리 안 하고 간 것 봐.
Bye.
진짜 수 그 자체야. 정리해줄게요. 경고를 좀 하는구나. 헉, 우리 수가 누웠던 그곳.
Uh,
<laughs> 아, 너무 소름 돋겠다. <laughs> 이걸 들키네. <laughs> 공리리 당신은 버릇없이 굴고 있어요. 이만 가주세요. <laughs> 아니야. 아, 또 쫓겨났어. 아, 잠깐 없을 때, 아니 우리 자기 없을 때 잠깐 누워서 그 냄새만 맡으려고 한 건데. <laughs> 쫓겨났어요.
Once we
여기 뒷마당에서 자야지 뭐 그럼. 헐, 그래도 어, 뭐야? 어? 우리 썸남 침대가 아니었어? 다른 사람이 누워있는데 우리 썸남은 어디서 자고 있지 그럼? 자리 옮겼어요 여러분. <laughs> 일 층에, 일 층에서 우리가 맨날 쳐다보니까 소름 끼쳐가지고 이 층으로 누나랑 자리 바꿨나봐. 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그래도 여기 망원경을 놔둬가지고 망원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.
Onaka, Zawara.
어떻게 어떻게 잘하면 <laughs> 보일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우리는 썸남을 지키면서 여기서 잠에 듭니다. 끝!